됐다. 갑시다. 자, 소리. 자, 들어갈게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단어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단어의 개수를 셀 때는요, 누구만 분리하면 된다? 조사만 분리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죠? 자, 그래서 문장 있는 거를 보시면, 자, 동생이라는 명사, 동생이, 동생이. 자, 잡아주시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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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거, 자기 거 아마 체크되어 있을 거다. 그치? 동생이, 뭐에? 오, 세, 물, 을, 그 다음 쏟았다. 쏟았다. 이것도 조금만 더 머리가 조금 더 쓸 거면요, 애초부터 쏟다 하고 원형 잡아넣어버려. 쏟다 하고 이렇게 잡아. 그러면 쏟다라는 가운데 뭐가 들어갔지? 너 수능 문제 풀어서 생각자 선어말어미 과거 시제 딱 들어가 눈에 보이죠? 쏟다. 모양 바뀌었잖아. 가변어. 이렇게 잡고. 그럼 개수는 셀 때 어떻게 센다? 조사 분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조사의 개수, 아, 조사해야 한다. 단어의 개수 일곱 개. 학교 시험에 물어보는 거다. 단어, 다음 중 이 문장의 단어의 개수 몇 개예요? 일곱 개입니다. 이렇게. 이 문장은 겹문장일까요? 혼문장일까요? 라고 물어봐. 그 문장. 자, 겹문장이면 서술어의 개수 두 개 이상. 가변어 몇 개 있다? 가변어 몇 개 있다? 다시 문장에 가변어 몇 개 있냐고.
하나.
하나 있지. 그렇지. 쏟다 하나 있지. 혼문장 끝. 이렇게 들어간다고. 자, 그래서 자, 갑니다. 이러한 단어를 단어를 더 작은 단위로 나눌 수 있다. 자, 이러한 단어를 더 작은 단위로 나누는 것을 우리는 형태소라고 합니다. 형태소. 자, 뜻을 구별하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 뜻을 구별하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인 형태소. 자, 이러한 형태소는요. 자, 지금부터 필기 들어갑니다. 형태소는 총 네 가지가 있어. 총 네 가지. 자, 자립할 수 있다. 혼자 쓸 수 있는 형태소를 쓰지 말고, 자, 들어. 자립 형태소. 혼자 쓸 수 없는 형태소를 의존 형태소라고 합니다. 따라옵니까? 형태소는 자, 자립한다. 혼자 쓸 수 있는 거야. 문장에서 혼자 쓸 수 있는 것을 자립 형태소. 혼자 쓸 수 없는 아이가 의존 형태소야. 여기까지 돼? 자, 그 다음에 의미의 차이. 구분 기준 의미, 의미, 의미. 의미라고 얘기하는 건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냐. 그럼 실질 형태소. 자, 의미를 가지지 않고 문법적 기능만 하고 있다. 그게 문법 형태소 또는 형식 형태소라고 얘기를 해. 여기까지 따라와. 그런데 이 아이를 우리가 품사에 나눠서 구분 기준으로 할 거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요. 이거는 선생님의 방법인데요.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필기한다. 자립, 혼자 쓸 수 있는 아이는요. 자, 자립 형태소 먼저다. 바뀌면 안 돼.
아, 진짜 진심으로 내가 자립 붙었으면 나랑 똑같이 해야 돼. 또 실질하고 바꾸지 마. 알겠죠? 자립 혼자 쓸 수 있는 아이는요, 무조건 실질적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자립 형태소는 실질 형태소야. 이거 미안하다. 자, 실질 형태소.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부분이요, 개성고 일 학년 일 학기 시험 문제입니다. 혹시 개성고 지원하시는 분 무조건 시험 나와요. 자, 자립 형태소는 실질 형태소이다. 외워. 자립 형태소인 건 무조건 실질적 의미를 가진다. 자립 혼자 쓸 수 있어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아이가 뭐냐라고 얘기하면요, 자, 지금부터 배운 거 깔면 된다. 체언. 체언. 체언에는 뭐가 있다? 명사, 대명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
네.
어. 자, 체언이면 명사, 대명사, 수사. 그럼 딱 봤을 때 어? 명사네? 자립이고 실질이네? 대명사네? 자립이고 실질이네? 하고 외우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수식언. 이게 중요하다. 수식언. 이 아이는 자립이고 실질 형태소입니다. 의존하면 안 돼요. 형식하면 안 돼요. 구분해 주세요. 그래서 가로 열고 누구 있다 불러. 수식언의 두 가지. 누구누구? 관형사. 그 다음 동영아 쓰라고 했다. 부사.
책이 없나?
수식언. 두 가지 돼?
책이 없대요.
자, 그 다음에 뭐다?
여기다 쓰면 되지.
독립언. 내가 필기노트 가지고 다니라고 했잖아, 동영아.
감사합니다.
그치? 아니면은 흰 종이에다가 있는 거 자기가 써. 자기 필기노트 가지고 다니면서 거기다가 필기하세요.
쓰고 있는데요, 요즘.
그래야지 보지. 독립언에는 뭐가 있다? 감탄사. 야, 이번 시험 내신 있는 거 끝나고 나서 그거 있는 거 할 거면 이렇게 열심히도 안 해. 대충 있는 거 보고 하지. 지금 내가 동백꽃 진도 나가고 그냥 토의 나가면 되지. 그치? 그래도 남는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고삼 때까지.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이겁니다. 그래서 자, 간다. 감탄사 나왔지? 그치? 야, 어 나왔지? 이런 거 나오면 뭐 한다? 자립이고 실질이다. 대명사 나왔어. 자립이고 실질이다. 던지면 돼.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는 아이 있지? 그 어떤 책에도 없습니다. 알겠죠? 그쵸? 선생님 머릿속에만 정리되어 있는 거 체언, 수식언, 문제집에도 없어. 독립언. 여기 나와 있는 아이는 다 뭐다? 실질이고 자립인 형태소이다. 이렇게 하면 돼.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내려온다. 자, 자립이고 실질 말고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는 있는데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는 있는데 꼬리 꼬리다 꼬꼬무. 자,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는 있는데 혼자 쓸 수는 없어. 혼자 쓸 수는 없어. 의존하는 거야. 의존. 혼자 쓸 수밖에 없어. 의존 형태소. 자, 붙어 써야 돼. 그게 뭐냐면요. 용언의 어간이 되는 거야. 이제 또 자, 이론 들어간다. 용언의 어간 아시죠? 용언에는 뭐가 있다? 동사와 형용사가 있는데 거기서 뭐다? 어간이라고 얘기하는 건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 변화하지 않는 부분. 아, 변화하지, 변화하는 게 아니라 변화하지 않는 거. 자, 예를 들어서 뭐가 있다? 먹다, 먹고, 먹니. 안 바뀌는 거 누구야? 먹, 그렇지. 먹이라고 하는 건 이 먹의 실질적 의미를 가지고는 있는데 혼자 쓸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야. 먹. 이렇게. 예쁘다, 예쁘고, 예쁘니에서 안 바뀌는 거 누구? 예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누구? 예쁘. 그런데 혼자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쁘라고 하는 거에서 짝대기를 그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 뒤에 있는 아이가 무슨 기능을 하는데? 문법적인 기능을 한다고. 먹다 해버리면 종결의 의미를 나타내는 문법적인 기능. 먹고 하면요, 연결의 의미를 나타내는 문법적 기능. 예쁘자 하면요, 자, 청유의 의미를 나타내는 문법적인 기능을 가진다. 이렇게 가지는 게 누구다? 혼자 쓸 수 없다. 의존이면서 어떠다? 형식적 기능을 가지는, 즉 문법적 기능을 가지는 형식 형태소. 이렇게 돼요. 형식 형태소. 그래서 자립이면 실질, 실질이고 의존, 의존이고 형식. 이렇게 외우면 돼. 그럼 그 아이가 누구냐 하면요, 용언의 어간 나왔으면 받아주면 돼. 밑에가 용언의 어미. 이렇게 받아주면 돼. 그럼 여기 이제 누구 나와간다? 먹다. 종결의 의미. 이렇게 문법적 기능, 종결의 기능. 예쁘고 연결의 의미. 이렇게. 이렇게 어미. 이렇게. 그럼 어미는 활용한다. 가변어인데 뭐한다? 의미를 가지는 게 아니라 문법적인 기능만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그 빠진 거 있지 얘들아. 어, 빠졌다. 누구 빠졌지? 체언, 수식언, 독립언, 용언까지 나왔어. 누구? 빠진 거 하나 있잖아. 그렇지, 관계언.
관계언에 나오는 조사. 아까 조사 무슨 기능을 한다 했다? 문법적 기능을 한다 했지. 이 조사가 여기 다 들어오면 돼. 조사. 그리고 우리 어근 들어갔을 때 어근 뒤에 붙는 건 뭐라다? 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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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붙으면 접두사, 뒤에 붙으면 접미사. 사동의 의미를 나타내면 사동 접사. 파생의 의미를 나타내면 파생 접사. 피동의 의미면 피동 접사. 이런 것들 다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품사를 알면요, 형태소도 다 나오는 거야. 매일매일 매일 복습이 들어가야 돼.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 딱 있는 거 정리하고 형태소까지. 그러면 자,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형태소 들어갔죠? 자, 그래서 더 작은 단위로 나눌 수 있는 단어 들어갔습니다. 자, 노래. 노래 쪼갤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노래의 품사는 뭐다? 명사. 명사는 무슨 형태소이다? 자립이고 실질 형태소이다. 끝. 이렇게 하면 돼. 세면 돼. 자, 밤, 하늘. 단어 몇 개? 두 개. 밤과 하늘 단어 두 개. 더 다 작은 단위로 쪼갤 수 있다. 밤 따로 쓸 수 있습니까? 명사니까. 맞지? 그럼 이 아이는 어근 플러스 어근. 뭐다? 합성어. 합성어. 이건 단일어. 쪼갤 수 없으니까 단일어. 이거는 합성어. 동그라미 두 개. 더 작은 단위로 나눌 수 있는 거. 그럼 이것도 뭐 한다? 자립이고 실질. 여기도 자립이고 실질. 자실, 자실 두 개. 복습 안 해요. 못 따라가. 아, 진짜 이거 한, 이거 뭐야? 지금 나와 있는 것만 두 달짜리 이론인데 지금 너희 몇 시, 몇, 뭐야? 몇 차시 만에, 삼 차시 만에 끝내야 돼. 자, 덧신! 단어 끊어주시고요. 덧! 덧! 봐봐. 덧! 뭐야? 덧! 어쩌라고? 덧! 어쩌라고? 덧 뭔데? 봐봐, 봐봐. 덧! 에이! 어쩌라고? 봐봐. <laughs> 이렇게 됐잖아. 봐봐. 덧! 이렇게 됐잖아. 신! 신발! 신이지, 신발. 신발 괜찮지, 신발. 근데 이제 신이라는 뭐 한다? 어근에다가 덧이 붙어. 그럼 덧신이 뭐야? 신발을 한 겹 더 신는 게 덧신. 덧니! 이빨 하자. 이, 이, 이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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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니까 치아, 치아, 치아. 이, 이가 덧! 니 붙었다. 어떻게 된 거야? 이빨. 이빨 겹쳐나는 게 덧니잖아, 덧니. 그치? 그럼 덧이라고 하는 의미는요, 가만히 있을 때는 아무런 그 발언하지 않다가 누구 뒤에 붙었다? 뒤에 나오는 어근에 딱 기생하면서부터 파생되는 거야. 겹이라는 의미로 파생되는 거. 이게 파생어. 밤! 밤 있잖아, 밤. 시간의 밤. 하늘! 하늘 괜찮잖아. 따로 쓸 수 있지? 결합됐어? 합성어. 이렇게 되는 거.
쌤 됐어? 민! 민! 뭐? 민! 의미, 민! 소매! 그럼 소매! 라는 단어인데 뭐 없다? 민! 붙는 순간 소매 없다! 이렇게 된다고. 맞지? 민소매. 들어본 적 없냐? 되지? 이 파생어 말씀드렸다. 자, 그래서 덧신. 얘들아, 파생어는 세모. 파생, 이게 접사야. 자, 접사는 뭐다? 의존이고 형식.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의존이고 형식. 신발은 동그라미. 그럼 세모 동그라미는 뭐다? 파생어. 야, 그 어떤 문법을 수업 들어봐라. 그치? 이거보다 더 쉽게 설명할 수는 없다. 너희도 교수의 입장이 돼봐. 학교에 있는 거. 자, 감은 감. 얌얌얌 맛있는 감. 나무는 나무. 감에 달리면 감나무, 사과가 달리면 사과나무. 종속적 합성어. 나무에 붙었다. 합성어. 내가 동그라미 치는 건 다 자, 자립이고 실질입니다. 어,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어쩌라고. <laughs> 자, 자, 쪼갤 수 없지? 동그라미 하나는 단일어. 이렇게. 어차피 학교 교과서 응용이잖아. 자, 갑시다. 새! 새! 아, 새! 잎은 잎인데 어떤 잎이다? 어떤 잎이다? 어떤 잎이다 했잖아. 어떤 잎이다 생각나? 그럼 어떤이라고 하는 단어가 누굴 수식했지? 잎을 수식했지. 이 새의 품사가 관형사야. 제발 새 품사는 관형사야. 새 신랑, 새 색시, 새 학기. 명사 수식하는 이 새는요, 단어 사전에 등재되어 있어. 새의 품사는 관형사야. 관형사는 뭐다? 자립이고 실질이다. 파생어 아니야. 제발요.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플리즈 좀 외워줘. 그래서 낚이는 거 동그라미 잡아야 돼. 으, 동그라미 올려, 올려, 올려. 별표, 별표, 별표. 백 개, 백 개, 백 개. 새, 헌, 첫. 이건 제발 접사가 아니야. 동그라미, 동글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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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뱅이. 자립이고 관형사야. 관형사라서 진짜 이것도 안 나오면 아이스크림. 그렇게까지도 중요한 거 제발 제발 접사 파생어 아니라고. 제발. 그치? 녹음 되지? 제발 파생어 아니라고. 나 돌려본다. 파생어 아니고 얘는 뭐다? 합성어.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 합성어. 근데 얘들아, 새집, 헌집, 첫눈, 첫사랑 보이지? 이거 전부 다 관형사야. 관형사니까 자립이고 실질인 형태소야. 그래서 이 아이는 전부 다 합성으로 들어가야 돼. 절대 파생어 아니야. 알겠지? 꼭 기억, 꼭 기억. 관형사라서 그래, 관형사. 어? 어? 예? 그러면 동그라미 이런 거 뭐 볼 거 없고.
아니라 합성. 오늘은요 진짜 다른 거 말고 야, 인간이 진짜 와가지고 이제 돈을 내고 수업을 듣는데 하루에 한 가지씩은 배워가자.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얘다. 오늘의 고삼 때까지 제일 잘 나오고 많이 틀리는 애들 전부 다 이 아이 딱 이렇게 종류 합성어다. 제발요. 내가 이렇게 강조하면 있잖아. 꼭 한 명은 틀려오거든요. 요렇게 모양 좀 괜찮지 않냐 이거? 아, 지금 좀 닮은 것 같은데. 아, 헛소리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정의돼. 요것만 요것만 지나가다가 어 첫눈에 내린다 합성어다 이렇게 가면 돼. 동영아 이것만 기억해.
네? 네.
나가서도 알겠지?
네.
어, 첫 만남 합성어다 파생어다?
서울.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그것만 됐어? 어. 자립이고 실질이라고. 자, 그러면 갑니다. 자, 늦가을. 자, 늦가을은요, 실질적인 뜻을 가지고 있고, 자, 가을 갑니다. 가을 보이죠, 얘들아? 가, 자, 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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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가을. 자, 가을처럼 실질적인 뜻을 가지고 있고, 홀로 쓸 수 있는 형태수뿐이 아니라, 이렇게 들어갔지. 됐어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요, 이거는 얘는 세모, 여긴 동그라미 잡아볼게요. 자, 그래서 가을은요, 자립이고, 실질이다. 여기는 혼자 쓸 수 없다 의존이고, 접사니까 형식이다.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 쓸 수 없는 거는요, 요렇게 줄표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밤낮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손수건, 손을 닦는 수건, 합성어. 헛소문, 헛! 헛개 나온가? 헛! 헛! 그래서 빨리 헛! 생각해봐. 헛! 헛! 소리? 어떤 소리? 헛소리. 친구가 얘기했잖아. 헛소리 지껄이지 마 하잖아. 헛소리. 어떤 거? 그치, 헛발질. 쓸데없는 거. 잘못된 거. 그치. 조금만 더 욕하면 얘 헛지랄. 그치. 쓸데없는. <laughs> 이런 거 들어가. 이 쓸데없다. 쓸데없다. 헛이라고 얘기하는 거냐. 헛. 헛소문. 그치. 자, 이거 보면 진짜 소문이 아니라 쓸데없는 이야기의 말. 헛소문. 여기는 세모, 동그라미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기가 느껴야 돼. 왜냐면 너무 많아. 단어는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의미를 얘들아 구분해서 못 외우면 가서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 그래서 쪼개잖아. 치! 흥, 치, 뿡, 치. <laughs> 그때 감탄사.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치! 이렇게 해버리면 문장에서 치! 이렇게 했잖아. 그치? 이건 감탄사, 내 감정이지. 근데 단어에서 치! 솟다. 이렇게 됐잖아. 그럼 치, 솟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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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솟다. 어떻게 솟는 거지? 어떻게 솟는 거지? 치, 솟았지. 그럼 치가 붙는 순간 어떻게 솟다?
이거 외워야 돼. 치. 내 마구 솟다 아니야? 마구 솟다 아니야? 치솟다는 위로 솟는 거야. 위로 솟는 거. 물이 치솟았다. 위로 솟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의미를 가지는 거야. 치가 위로라는 의미 가지고 있는 줄 알았어? 그거 없지. 야, 눈 치뜨지 마. 어이씨, 선생님 눈을 치뜨고 있어. 이런 얘기 하잖아. 들어온 적 없어? 이게 뭐 하는 거지. 치뜨는, 매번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그렇지. 위로 뜨는 거야, 위로. 눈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떠다, 떠다보지 말라고. 이거야. 그럼 끝났습니다. 다 했다. 자, 간다. 문장에서 홀로 쓰일 수 있는 말이나, 자, 문장에서 홀로 쓰일 수 있는 말은 뭐라고 한다? 단어. 혼자 쓸 수 있는 거. 밑줄 하세요. 앞말과 쉽게 분리될 수 있는 말. 이건 조사. 이거야. 자, 문장에서 홀로 쓰일 수 있는 말, 동사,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사, 부사, 전부 다. 앞말에 쉽게 분리될 수 있는 말, 이게 조사. 그걸 뭐라고 한다? 단어라고 한다. 그래서 단어의 개수는요, 조사만 분리시켜라. 그리고 뜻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별표 백 개, 말의 단위. 쌤 주의를 주잖아. 그치? 말의 단위. 이거 소리라고 하면 안 된다. 소리라고 하는 순간 의문으로 바뀌어. 소리 안 돼. 여기 뜻을 가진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 X. 낚이는 문제. 소리의 단위는 의문이야. X. 그래서 반드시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 말의 단위여야 돼. 이거 소리 바뀌면 안 된다 했다. 적어놔. 그거는 의문이라 했어. 이게 형태소. 말의 단위. 또 가가지고 오, 뜻을 가지고 있다. 아하. 이거 하지 말라고. 그치? 이상한 게 문제 풀지 말고 말의 단위가 형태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간다. 자, 우리 봐봐. 산, 에, 나무, 가 적어주세요. 있다. 이렇게 딱 적어주면 문장 간다. 자, 다 두 개 보여주시면 여기서, 야, 여기서 자립할 수 있는 거 산, 나무처럼 자립하고 에, 가, 있다처럼 의존하고 나, 산, 나무, 이처럼 실질적 의미를 가지고 에, 다처럼 문법적 의미. 이거 하지 말라고. 문장 이렇게 못 쓴다고. 그럼 어떻게 하냐? 딱 쪼갰다. 봐봐. 자, 조사만 동그라미. 조사 동그라미 칠 수 있다. 이제는 할 수 있다. 해보자. 산, 에, 동영아 너도 할 수 있다. 나무, 조사. 그렇지. 가서 복습 안 할 거고 숙제 대충 할 거면 수업 시간 똑바로 들어야지. 그치? 몇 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단어의 개수 몇 개? 다섯 개. 이렇게. 됐어? 따라와. 됐어? 있다, 있는다. 있자. 이상하지? 분사 요절 치면 되고. 봐봐. 일단 보세요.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있는 거 가는 거야. 자, 자립한다. 자립이고 실질. 적어주세요, 이제. 자립이고 실질. 자립이고 실질.
잠깐만. 그 다음 밑에 적어야지. 뭐라고 한다? 적어주세요. 자기 거. 실질이면 실질이면 뭐다? 의존. 의존이고 형식. 형식은 문법적 의미를 나타낸다. 이렇게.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 하나만 주의 잠깐만 있는 거 주면요. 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는요. 그냥 현재를, 현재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품사 자체 동사로 가셔야 돼요. 그냥 그 자체가 동사라서. 아까 그거 있는 거 가지 말고 그냥 동사라고 가라. 어. 내가 그거랑 헷갈렸어. 근데 없다는요, 없는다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없다는요, 형용사로 가시면 됩니다. 요거 하나만. 이거 있다는 동사로 가세요. 아까. 응. 품사. 그러면 자, 들어간다. 자, 산의 품사 뭐다? 명사. 했지? 따라오지? 산, 품사, 명사. 명사는 자립이고 실질이다. 산. 이렇게 쓰는 거야. 바보같이 또 자립이고 실질인 거 뭐 있나 하고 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쓰는 거야. 문장 그대로. 산, 자립이고 실질, 명사. 에! 조사니까 내려와. 의존이고 형식. 에! 조사. 여기다 쓸게. 조사. 부사격 조사겠죠? 조사. 부사격 조사, 부사격 조사, 에! 의존이고 형식. 그 다음 나무. 품사는 명사. 명사는 자립이고 실질. 나무. 됐습니까? 가! 주격 조사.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 써놓고 시험 문제 풀 때도 바보같이 여기다가 막 쓰고 하지 말고 딱 이렇게 표 만들어놔. 자립이면 실질, 실질이고 의존, 의존이고 형식. 외워야 되는 거 두 번째 딱 이러고. 그 다음에 있다, 있다, 있다. 어, 모양 바뀌네. 있다, 있고, 있니. 안 바뀌는 거 누구야? 그렇지. it하고 실질적 의미는 가지는데 혼자 쓸 수 없는 아이는 어떻게 표기한다? 짝대기를 그어서 표기한다. 짝대기 빠지면 안 돼요. 의존의 표기법 짝대기 붙여주세요. 빠지면 안 돼. 여기는 이제 진짜 까다로운 학교 같은 경우는 다 그어버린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받아줘야지. 어미 받아줘야지. 그 다음 누구다? 다 하고 받아주시면 끝. 이렇게. 받아줬어? 어떤 의미를 가진다? 의미 어떤 어떤 기능이 있다? 문법적 기능과 종결. 그러면 자립이고 실질이가 몇 개? 두 개.
계속 해야 돼, 이제부터. 자, 실질이고 의존이고 몇 개? 한 개. 의존이고 형식인 거 몇 개? 세 개. 그러면 형태소의 개수 몇 개입니까? 몇 개? 여섯 개. 아유, 잘한다. 여섯 개. 단어의 개수는 다섯 개, 형태소의 개수는 여섯 개. 이렇게 학교 시험에 물어봅니다. 물어보는 거. 그럼 더 물어보는 거. 자, 여기 자립이고 실질이고 누굽니까? 찾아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품사가 먼저야, 얘들아. 품사를 그렇게 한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 그래서 두 번째 거 그 어떤 데서도 안 가르쳐 줍니다. 그 자기 거 좀 기억을 해보세요. 됐어요, 여기? 따라와. 자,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 봐봐. 접사 이렇게 딱 들어가면 이제 세모 동그라미 빡 치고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게. 더 이상 이제 쪼개줄 거 없어. 자, 부채, 부채하는 질, 삿대질, 모략질, 질, 세모. 앞에 붙으면 접두, 뒤에 붙으면 접미, 파생어 끝. 이제부터는 그냥 동그라미 치고 쭉쭉쭉쭉 들어가면 돼. 다음 시간부터는 진도가 쭉 하고 나가서 문법 끝날 거야. 다음 문법 마지막이야. 없어. 다음 주 문법 마지막이고요. 그 다음에 동백꽃 현재 서술 들어가고 그 다음에 토의 들어가면요. 끝. 시험 범위 다 했어. 그래서 얘들아, 이번 주 있는 거에서 문법 숙제 제일 많으니까 자기 거 한 대까지는 잘 많은 것보다는요. 자, 지금 정리한 데까지는 형태소 있는 부분까지는 확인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이해됐어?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마치자. 자, 페이지. 자, 자기 워크북 열어주세요. 워크북 열어주시고. 자, 앞에 거 있는 거 얘들아, 십오부터 이십칠 페이지까지 뒤에 넘겨줘. 자, 뒤에 넘겨서 얘들아, 자, 그 빠진 부분은 여러분이 하실 수 있으면 하시면 됩니다. 뒤에 있는 거 보시면요. 자, 뒤에 품사 있는 부분 말고 잠깐만.
이십구예요, 이십칠이에요? 칠.
아, 그 뒤에 보면은 새로 시작해. 단어의 짜임이. 이렇게 단어의 짜임이 새로 시작해. 그래서 여기 단어의 짜임이 이렇게 새로 시작하고 있거든요. 따라와. 여기 보면 봐봐. 단어의 짜임에서 뒤에 십오 페이지부터. 자, 십오 페이지부터 선생님이 여기 형태소 설명 다 끝났고요. 십오 페이지부터 이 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어도 답지 때문에 빠져. 뒤에 나와 있는 이십칠 페이지까지. 동영아, 적어 빨리. 너 카톡에다 십오부터 이십칠 찍었어?
찍었는데요? 찍었어요. 네.
물어보지 마.
네.
까먹는다. 이십칠 페이지까지. 오케이? 요거 있는 거 하고 앞에 부분 빠진 거 할 수 있으신 분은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있는 거 하고, 자, 자기 채점한 거 다 냈어요? 네.